대박. 오, 좋은 아이템 나왔어요. 예언을 깨다가 이 아이템이 나왔는데 그 trade 사이트에서 비싼 가, 가격에 팔리더라고요.
아, 진짜?
네.
예언템 아니야, 예언템?
예언템인데 일액짜리 파는 사람도 있고 이삼십 카오스에 파는 사람들도 있어요. 뭔지 모르겠어. 써, 어디다 써먹는지 모르겠어.
근데 생긴 게 map device 하는 거 그거 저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게요. Map device에 넣는 건가? 아, 네 개 모아서 map device에 넣는 거예요? 아, 정보현이 감사합니다. 아, 네 개 모아서 map device 넣는 거구나. 저 네 개, 네 개 모아서 map device에 넣는 거면 비슷한 게 있죠, 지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있죠, 요게. 요 네 개 모아서 map device에 넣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요런 거랑 비슷한가 보네요. 음. 음. 요것도 네 조각으로 나눠지겠네요, 그러면은. 아, can be used in the temple, laboratory or personal map device. 아,
아, 그렇게 떠?
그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거 혹시 이렇게 네 개인 이유는 map device에서 이렇게 네 개 넣고 돌리면 뭐가 나오나? 이렇게 되면은 사실 완성된, 완성된 그거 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active가 되나? 어? 되네? 헐. 헐, 뭐야 이거? 오. 아, 뭐가 있구나. 헐. 아, 이제 개셀 것 같은데? 아, 지금 십일 tier에서 빌빌거리는데 이게 들어가도 되는 건가, 지금 이거? 아, 씨. 아, 무서운데? 몬스터 잘 안 죽는데, 지금? 아, 이거 저 잘못 들어온 것 같죠? 아, 이거 말씀하신 그거구나. 이게 아찌리, 아찌리라는 거구나. 아씨. 야, 무서운데? 애들 잘 안 죽어요. 그리고 제, 제 소환수들이 센데 애들이 안 죽어. 경험치 영포 된다고? 그래, 오늘 경험치 영포 되나? 어, 뽕다리가 레벨업 하나. 그 레이스입니다. 이게 높은 tier 오면은, 아, 뭔, 몬스터 레벨 칠십인데? 몬스터 레벨 칠십인데? 아, 별, 안 약할, 안 셀 것 같은데, 느낌이. Run.
보스 패턴도 어려워요? 아, 그래요? 라비린스도 어, 잘 깨는 뽕다리죠? 이거 너무 나대지 않고 뒤에서 소환 쇽쇽 해주면서. 아, 우리 정보용님 삼 년 전부터 했어요? 고인물이네. 좋아, 좋아, 좋아. 저는 저희 방에 p.o.e 고인물들 오는 거 진짜 좋아해요. 엄청 많이 가르쳐 주신단 말이야. 좋다. 좋아요. 고인물 유저 한 명 더 생겼죠? 저 좋아요, 좋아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게 제가 채, 채팅을 잘 못 볼 수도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미리 사과드리고 진행할게요. 후. 오, 맵 나왔죠, 맵? 이게 약간 unique map 같은 느낌인가 봐요. 어, 맵 나 많이 뚫었다. 와, 이제 거의 가운데로 향해 가네. 후. 천천히 하겠습니다. 좀 답답하시더라도 좀 약간 어, 그 좀 스타일리시하고 빠른 거 진행 좋아하시더라도 좀 참아주세요. 여기 저한테 약간 과분한 맵이, 맵이라서 차분하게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아짱, 아치리 장갑 이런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짱이 뭔지 모르고 아찌리 장갑이 뭔지 모르겠는데 장갑, 뭐 아이템 이름 앞에 아찌리라는 게 나오겠죠? 네. 소소하게 아찌리 물약. 오, 그런 거 먹으면은 뭔가 뭔가 어 팔기 좋을 만한 아이템들이 있나 보네요. 뭐야? 어? 잠깐만. 아, 여기서 여, 여, 얘네 죽여도 열로 또 열로 또 가는 문이 있네. 아씨. 또 뭐 있어? 얘네 죽이면 뭐해? 또 뭐, 또 뭐 있는데. 오, 너, 너! 뭐 왜 죽었어? 벌써 다 죽였는데 나 왜 죽었어? 와, 이거 많다, 여기. 애들 많다. 오호! 유니크.
개꿀이죠? unique템 나왔죠? 이 unique템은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그 똥 아이템이라는 어, 그, 그 이론이 거의 뭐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가운데 unique템이 나오면 기분이 좋습니다. Longbow. 어우, 활, 활 이쁘다. 이거 뭐냐? 개간지나네, 활. 아이템 레벨 칠십이. 음. 어, 이것도 이속 높여주는 그 신발인 것 같은데? 어, movement 이십 퍼센트 신발. 이거, 이거 좋죠, 이거? 십오 퍼센트 increase 무, increase damage구나. 어, movement인 줄 알았다, 씨. 어, 이십 퍼센트 movement speed while on full energy shield. 그럼 이거 끼면은, 이거 끼면은 그 movement speed 사십이죠? 아, 초보용이에요, 이거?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예, 게임 끝났을 때 저거 나눠줘야겠다. 사람, 초보, 초보 사람들한테 나눠줘야겠다. 이 map 끝나고 나면 저 신발 초보한테 나눠주고 끌게요. 극 초반, 어, 이것도 극 초반 레버팔이에요. 이것도 나눠줘야겠네, 사람들한테. 플래시백이 근데 끝물이라서 극초반 아이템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들고 상점에 갈아버리는 것보단 나니까. 예. Queen's Chamber입니다. Chamber 이름이 Queen's Chamber예요. 예. 제발 막보스여라, 제발. 들어가는, 들어가는 그 문이 없는 걸로 봐선 여기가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역시 보스 세 번 나오죠? 예. Queen of 바알. 바알 queen이래요. 야야야야야야. 뭔데 이거? 와, 나 죽겠다. 와, 이번 터지면 죽겠, 죽는다 나. Necromancer의 moving을 얕보지 말라고. 아, 저 활 하나면 팔십까지 금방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어, 다른 사람 나눠주면 좋아. 조, 어, 조, 좋을 사람 있겠네. 어. 저 뭐야, 필요하신 분 계시겠다. 아, 내 친구 활쟁이 있는데? 저, 그 친구 줘야겠다. 아, 잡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 잡는다, 잡습니다. 이, 이, 이 아이를 잡다가 제가 레벨을 빵 프로 될 수도 있다는 예언을 제가 깨버리겠습니다.
두 번만 죽으면 저 빵프로거든요. 아싸! 잡았다! 오! 오! 어, 플라스크, 플라스크. 소소한 플라스크 얘기하셨거든요, 아까? 플라스크, 플라스크. 플라스크 나왔죠? 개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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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메찌스. 아, 아, 이거 그거네. 아메찌. 아메찌 플라스크. 이거 맞죠? 개꿀? 개꿀 빨았죠? 어, 좋았다. 어, 좋았다, 좋았다. 아이고. 아, 뭐야. 아, 이거잖아. 어. 아, 좋네요. 꿀 빨았네. 어. 플라스크 나왔죠? 아, 이거 장갑이 좋다고 하셨는데. 근데 제가 지금 이게 별로 없어요. 이, 이, 이 스카페이스 이게 별로 없어요. 아, 재밌네. 스카페이스 이, 이, 이 오른쪽 얼굴, 오른쪽 위, 위 스카페이스가 잘 안 나오던데. 이 세 개는 잘 나오고. 그죠? 아쉽다. 어. 아, 재밌었다. 재밌었어요. 겁내 쫄았네. 어. 우리 보영님이 빡세다 그래갖고 겁내 쫄았. 어, 뭐야 이거? 이십팔 all attribute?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어, 솔직히 좀 빡세긴 했는데 한 번 죽었죠? 레벨 십육이네요. 아까 레벨 육십 퍼센트였는데. 휴. <laughs> 빡세다 빡세. 무시해서 죄송해요. 대단하시다. 아, 아 그래요? 아, 좋구만. 어, 인정받았죠? 감사합니다.